네, 반갑습니다. 안산시를 지역구로 하고 있는 경기도의회 기획재정위원회 원미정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지역사회 재택의료 어떻게 가능한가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기획하고 또 함께 준비해 주신 안산 의료복지사회적협동조합의 우리 김영림 이사장님을 비롯한 김초환 부이사장님, 또 우세호 부이사장님, 또 신윤관 전무이사님 감사하고요. 오랫동안 같이 준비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경기연구원의 이덕환 대협력 부장님, 또 전반적으로 이 토론회를 진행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2010년 경기도의회 의원을 시작하면서 6년간 보건복지위원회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공의료에 대한 중요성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입법 활동을 해왔고요. 경기도 보호자 없는 병원 지원에 관한 조례, 지정 및 지원에 관한 조례도 대표 발의하고 경기도가 시범사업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가면서 이제 법령 개정까지도 이끌었던 경험이 있고요. 또 경기도 그 공공보건 의료지원단 설치 및 지원에 관한 조례도 만들어서 지금 경기도가 운영을 하고 있고 이제 양질의 그런 보건의료 정책 및 지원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공공산후조리원 설치 및 지원에 관한 조례도 대표 발의해서 경기도의 여주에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재택의료 센터 지원에 관한 조례도 이제 대표 발의하면서 사실은 물리적으로 이제 올해 안에 꼭 입법을 하고 구체적으로 좀 경기도가 시범 사업을 좀 만들고 싶어서 좀 빠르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실행 방안에 대해서 충분하게 검토하고 논의할 시간이 조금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입법 이후에 적극적으로 경기도의 모델들을 좀 도출해내는 그런 과정들을 앞으로도 이제 몇 차례 더 할 계획이고요. 오늘 그래서 전문가들 모시고 또 현장에서 이미 재택 의료의 여러 유형들을 좀 실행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저 또한 이제 공부를 좀 하기 위해서 오늘 세미나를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의견 참고해서 이후에 경기도형 재택의료센터 설치 및 운영에 대한 것들을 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경기도 재택의료센터 지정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발의하게 된 배경과 취지 그리고 조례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앞서서 인사 말씀에서도 여러 말씀들 하셨지만 대한민국과 전 세계는 고령사회로 급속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2026년이면 초고령사회로 진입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경기도도 2021년 3월 기준으로 해서 65세 이상 인구가 벌써 13.3%로 고령사회 기준에 근접했고요. 경기도는 2028년에 인구 20%가 노령인 초고령사회로 진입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평균 수명 증가에 따른 고령사회 진입과 또 의료기술의 발달 등에 따라서 다양한 의료 욕구가 있습니다. 그런 의료 서비스와 돌봄에 대한 그 욕구들을 또 충족시키고 또 그 욕구 안에는 평소에 본인이 살던 곳에서 의료를 비롯한 돌봄 서비스를 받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증가하고 있는 것이 현황입니다. 표를 보시면 경기도 연령별 인구 현황을 잠깐 설명드리면 0세에서 14세는 2016년에서 2020년 기준을 쭉 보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65세 이상은 2016년에서 2020년 기준으로 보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건복지부에서는 지역사회 통합돌봄 서비스의 기본 계획을 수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9년 4월 16개, 4월에 16개 지자체를 선정을 해서 이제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지역사회 통합돌봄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돌봄을 필요로 하는 주민, 어르신이나 장애인 등이 자택, 그룹홈 등에서 그러니까 본인이 살던 곳에서 개개인의 욕구에 맞는 서비스를 누리고 지역사회와 함께 어울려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거, 보건, 의료, 요양, 돌봄, 그리고 독립생활 등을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지역 주도형 사회 서비스입니다. 보건복지부가 2022년까지 통합돌봄의 핵심 인프라를 확충하고 또 2024년까지는 통합돌봄 제공 기반을 구축해서 인구의 20%가 65세 이상인 초고령 사회에는 지역사회 통합돌봄 정책이 보편적 서비스로 모든 지자체에서 제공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재택의료의 국제적 흐름을 잠깐 살펴보면요. 뒤쪽에 우리 발제자분들께서 이제 미국의 사례나 일본의 사례에 대해서는 좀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선진국들은 벌써 복지제도가 양적 성장 단계에서 질적 성숙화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커뮤니티 케어를 통해서 지역사회 중심의 서비스 제공을 위한 개혁을 추진하고 또 복지체계의 체질을 바꾸는 방향으로 복지정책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우리 방문진료는 의사가 직접 환자의 집에 찾아가서 수행하는 포괄적이고 연속적인 진료 행위입니다. 거동불편 대상자의 병원 입원 및 응급실 이용, 또 장기 요양시설의 입소율, 그리고 의료비 지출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보고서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국이나 캐나다, 일본 등에서 방문 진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적극적으로 계획을 하는 추세입니다. 또 영국의 경우에는 1990년도에 커뮤니티 네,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이제 화면이 안 보입니다, 지금. 아, 네, 국제적 흐름 지났죠? 네, 네. 영국의 경우에는 1990년도에 커뮤니티 케어법을 제정을 했고요. 그래서 지방정부의 지역 내 포괄적 케어 서비스 제공과 책임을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스웨덴에서는 1950년대에 재가돌봄 서비스를 도입을 했고요. 2001년도에 사회서비스법을 개정해서 지역의 책임과 재량을 확대하였습니다. 뒤에 이제 자세하게 좀 나오겠는데요. 일본 같은 경우는 재택의료 강화 시책으로 2000년도에 개호보험 제도를 시행을 했고요. 2013년부터 병원시설에서 지역 재택의료라는 지역포괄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2014년도에는 지역의료 및 개호의 종합적인 확보를 추진하고 그러기 위한 관계법률을 통과했고요. 또 새로운 기금 창설과 의료, 또 개호의 연계 강화, 또 지역의 효율적인 의료 제공 체제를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지역 포괄 케어 시스템의 구축과 비용 부담의 공평화, 또 간호사의 교육제도 신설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올해 10월에 통과된 경기도 재택의료 지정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에 대한 간단한 조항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조례 제정의 이유는 앞서서도 언급을 했지만 평균 수명 증가에 따른 고령사회 진입과 또 의료기술의 발달로 단순히 경제적이나 위치적 어려움이 아닌 여러 가지 이유로 왕진 수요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노인의 57%는 병원이 아닌 집에서 여생을 보내고 싶어하는 것이 욕구입니다. 이런 다양한 의료적 욕구가 발생하는 것이 현대사회입니다. 보건복지부는 1차 의료기관의 의사가 거동불편 환자를 찾아가서 진료를 하면 건강보험에서 방문진료를 지원하는 1차 의료 방문진료 수가 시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병원급 의료기관을 대상으로는 1형 당뇨병 환자, 그리고 중증 소아, 또 재활 환자, 또 심장질환 환자, 분만 취약지 임산부, 또 가정용 인공호흡기 환자 등 재택의료 시범 사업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기도에서는 우리 경기도 차원에서 도민의 다양한 의료적 욕구에 대응을 하고 고령과 장애 및 거동 불편 환자에 대한 의료 접근성 개선 등 재택의료 수요에 대응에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도내 의료기관 중에서 절차에 따라서 일부를 재택의료센터로 지정을 하고 지원하는 그런 방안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민의 건강과 복지 향상에 기여하고자 조례를 제정하게 됐습니다. 조례 조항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1조에는 목적, 그리고 제2조에는 정의를 정리했는데요. 재택의료 서비스를 제공을 위해서는 도내 재택의료센터를 지정, 지원하는 규정과 재택의료 서비스에 대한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제3조에는 도지사의 책무를 정리했는데요. 도지사는 재택의료센터가 지역 거점별로 균형 있게 지정이 되어서 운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도내 돌봄기관과 연계 등 재택의료센터의 역할 수행에 필요한 교육, 훈련을 실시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제4조에는 재택의료센터의 지정에 관한 사항인데요. 재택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도내 의료기관을 재택의료센터로 지정할 수 있고, 재택의료센터 지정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도내 의료기관 및 전문기관과 또 시장군수의 의견이나 추천을 받을 수 있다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제5조는 재택의료센터의 기능을 정리를 했는데요. 재택의료센터에서는 다음 기능을 수행합니다. 첫째, 재택의료 서비스의 관리계획 수립, 두 번째, 의료기기, 장비, 처치, 또 환자 관리 방법 등에 대한 교육 상담, 그리고 세 번째는 방문진료, 방문간호, 방문재활치료, 또 방문교육 상담 등의 역할을 합니다. 또 네 번째는 전화 상담 등 상시적인 환자 관리의 역할도 하게 됩니다. 제6조에는 지원에 관한 조항을 정리했습니다. 도지사는 재택의료센터가 제5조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예산의 범위 내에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저희 의료복지 서비스가 공급자 중심에서 이제 수요자 중심, 수요자 맞춤형 서비스로 전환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선진국에서는 커뮤니티 케어를 통해서 의료복지 체계의 체질을 바꾸고 있습니다. 경기도도 이제 병원 시설에서 지역 재택으로 지역사회 의료 서비스의 재구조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는 보건복지부에서도 다양한 방식으로 시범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경기도의 특성에 맞게 경기도가 정부를 좀 선도하는 그런 경기도형 모형을 개발해서 추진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제정된 경기도 재택의료센터 지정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통해서 본인이 거주하는 집에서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제도적 정치가 마련이 되었고요. 지역사회 통합돌봄 서비스를 연계해서 도민의 건강과 복지가 더욱 향상되길 기대합니다. 오늘 다양하게 지역에서 아직 법적 자세한 근거들은 많이 마련되지 않은 상태이지만 지역 내에서 이런 여러 차례의 구체적인 실행 방안에 대한 제안 토론을 통해서 보건복지부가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 그 여러 모형들이 지역사회에 좀 맞춤형으로 잘 모형이 결정이 되어서 적극적으로 내년부터는 지역 내 지역사회 통합 서비스 내에 제가 재택의료 서비스가 결합돼서 완성될 수 있도록 저도 경기도에서 선도적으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